날개 씻으러 갑시다. 날개 씻으러 갑시다. 잠깐! 지금 물로만 손 씻었죠?
네.
비누칠 안 했죠?
비누칠을 꼭 해야 돼요?
아휴, 제가 지금부터 제대로 된 손 씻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따라해볼까요? 비누칠, 어이, 비누칠, 어이, 손 씻을 땐 비누칠, 어이, 손바닥, 어어, 어이, 손바닥, 어어, 어이, 손등도 깨끗이, 어이, 어이, 사이사이, 손가락 사이사이, 사이사이, 두 손 모아 문질러, 두 손 모아 문질러, 엄지 손가락 뱅글뱅글 돌려, 손톱 밑도 꼼꼼히, 어이, 이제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 헹구는 것도 오래 헹궈, 삼십 초 헹궈, 깨끗 깨끗 문질문질 깨끗하게 헹궈요. 어이, 깨끗한 날개 완성!
깨끗한 손 완성!
잠깐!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저 손으로 가리고 했는데요?
그러면 손에 세균 다 묻잖아요. 그리고 이거 책상이랑 여기 노트북에도 세균 다 묻어요.
재채기 나오는데 어떡해요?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오려고 할 땐 휴지나 이 손수건이 꼭 필요합니다.
저 손수건이 없는데요.
그러면 소매로 하세요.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치! 자, 이렇게 기침하면 바로 뭘 해야 될까요?
손 씻어?
맞습니다. 뭘로?
비누로?
맞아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고 난 다음엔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저 손 씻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아이치. 어, 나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손은 비누로 꼼꼼하게 삼십 초 이상 씻어주기. 기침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아이치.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로 펭수와 함께 건강을 꼭 지켜요. 팽팽! 핫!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 말씀. 아멘. 사랑해.
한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laughs> 깡총아, 무슨 좋은 일 있어?
잠깐. 응, 이따가 가족 소풍을 가기로 했거든.
우리 깡총이가 기분이 좋아서 노래가 절로 나왔나 봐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꿀꿀아, 너 어디 가? 왜 자꾸 아이고 아이고 해?
우리 형이 내가 아껴놓은 초콜릿을 모르고 먹어버렸어. <laughs>
우리 꿀꿀이가 속상했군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기쁜 감정과 슬픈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그쵸. 저는 솔직하게 엄마한테 말하는데 엄마가 막 혼내셔요.
어?
어? 엄마, 요즘 들어 왜 이렇게 늙어 보이세요? 이 녀석, 아파요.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기쁠 때에는 기쁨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슬플 때에는 우리의 속상한 마음을 솔직하게 기도로 말씀드릴 수 있어야 해요. 그렇게 건강하게 자신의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잘 표현했던 이스라엘의 한 왕이 있었어요. 누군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이 소년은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얼굴빛이 붉고 생기가 있었어요. 또 수금을 잘 연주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목자였어요. 우와, 양들아 여기로 와봐. 여기 싱싱한 풀들이 가득하다. 맛있게 먹고 푹 쉬렴. 다윗은 양들을 잘 돌보아 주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든 아름다운 세상이야. 두둥실 떠있는 구름도 쭉쭉 높이 솟아난 나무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내고 있어. 이야, 정말 예쁘다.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다윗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갑자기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이건 꼬마 목동이잖아. 너는 내가 무섭지도 않으냐? 다윗은 무서웠지만 용기를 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변에 있는 돌을 주워서 물매를 만들어서 사자 위에 던졌어요.
이야, 이, 쭈빼기.
쾅! 다윗이 던진 물매를 맞고 사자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또 다윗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다윗이 자기를 쫓아다니던 사울 왕을 향해 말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저에게는 왕을 해칠 기회가 있었지만 저는 왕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을 알아주세요. 다윗아, 나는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너는 나를 살려주었구나. 미안하다. 사울은 다윗의 말을 듣고 왈칵 눈물이 쏟아졌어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다고요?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보다 훌륭한 다윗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기 싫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해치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윗은 왜 사울을 해치지 않았을까요?
저는 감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에게 손을 대지 않을 것입니다. 제발 제 마음을 알아주세요. 사울 왕이시여, 저는 왕의 신하입니다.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해치고 싶지 않았어요. 다윗은 이런 불안한 마음을 시로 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제가 노래하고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위에 계시며 하나님의 영광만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시간이 흘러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어려운 일이 참 많았지만 다윗은 언제나 어디서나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를 다시 찾아옵시다. 좋아요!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찾아오자고요. 되찾아옵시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오베데돔의 집으로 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성으로 옮겨왔어요. 사람들은 소리치며 즐거워했어요. 법궤가 돌아왔다! 와, 하나님의 법궤가 우리에게 돌아왔어! 다윗은 기쁜 마음을 멋진 시로 썼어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리로다. 다윗도 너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Let's dance time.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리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리로다.
어? 다윗 왕이 왜 울고 있나요?
다윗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잘못된 행동을 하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다윗 왕이시여, 당신은 하나님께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말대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했어요. 다윗이 남편이 있었던 여인 밧세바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로 맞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거든요.
남편이 있었던 아내를 빼앗았다고요?
잘못했네. 진짜 잘못했네. 그렇게 잘못했으면 혼나도 싸지. 이 녀석.
아파요.
그래서 다윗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다윗은 아픈 마음을 시로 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정직한 마음을 주세요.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네요.
맞아요. 다윗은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찬양은 노래를 말하는 거죠? 찬양이랑 다른 노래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찬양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다윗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멋진 시로 많이 만들었어요.
그럼 노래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건가요?
맞아. 말과 행동이나 글로도 하나님을 높일 수 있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아름답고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다면 그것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칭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해요.
제가 옆집 아주머님께 인사를 잘하면 꿀꿀이 엄마가 꿀꿀이를 잘 가르쳤네 하시면서 저희 엄마를 칭찬하시는 것처럼요?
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속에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반짝반짝 비춰 비춰 밝혀주는 빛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빛이 세상에 비춰져요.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온 세상에 가득해요. 짠, 짠, 두 손을 짠, 두 손을 모아 하이파이브. 짠, 짠, 두 손을 짠, 두 손을 들고 put your hands up. 쿵쿵 발에 쿵쿵 신나게 굴러 쿵쿵쿵쿵. 점프 점프 높이 뛰자 온 힘을 다해 하늘 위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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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찬양 할렐루야. 죄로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어린이 될래요. 어린이 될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